이십, 진짜 짜증나네. 생방송 도중 욕설 날린 쇼호스트, 이유 알려지자 모두 경악했다. 한 유명 쇼핑 호스트가 홈쇼핑 생방송 중 욕설을 사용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다수 민원이 접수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십사 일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이하 방심위는 광고심의소위원회를 열고 상품 판매 방송에서 출연자가 부적절한 언어를 사용해 문제가 된 현대 홈쇼핑 방송에 대한 심의를 진행했는데요. 현대 홈쇼핑 방송의 게스트로 출연한 정윤정 씨는 지난 일월 이십팔 일 캐롤 프랑크 럭처링 크림을 판매하는 생방송 중 라는 욕설을 사용했습니다. 현대 홈쇼핑 정 씨는 판매하는 화장품이 매진됐음에도 방송을 조기 종료할 수 없다며 욕설을 내뱉었는데요. 정 씨는 뒤에 여행상품 방송이 편성되어 있다며 여행상품은 딱 정해진 시간만큼만 방송한다. 이씨, 왜 또 여행이야 라고 말했다. 이어 나 놀러가려고 그랬는데 라고 말했습니다. 정 씨는 이후 제작진으로부터 정정 요구를 받고 정정 뭐 하나 할까요? 난 정정 잘해요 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아, 방송 부적절 언어. 뭐였죠? 까먹었어. 방송하다 보면 제가 가끔 부적절한 언어를 사용해서 죄송하지만 예능처럼 봐주세요. 홈쇼핑도 예능 시대가 오면 안 되나라고 했습니다. 방심위는 해당 안건이 상품 소개 및 판매 방송 심의에 관한 규정 제삼십칠 조 제이 항을 위반한다고 판단했습니다. 에스엔에스 해당 조항은 상품 소개 및 판매 방송은 국민의 바른 언어 생활을 해치는 비속어 은어 저속한 조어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방심위원들은 전원 의견 진술을 결정했습니다. 의견 진술은 방심위가 제재를 내리기 전 소명 기회를 주는 과정으로 홈쇼핑사는 다음 회의에 출석해 위원들의 관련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. 방심위 광고소위는 소명을 들은 후 제재 수위를 결정하는데요. 에스엔에스 오늘 픽 용량 두 배, 갤럭시 버즈까지. 갤럭시 이십삼 사전 예약 역대급 사은품 혜택 총정리, 출시일, 색상, 가격, 만약 법정 제재가 결정되면 해당 안건은 추후 열리는 전체 회의에서 한 번 더 논의된 후 최종 제재 수위가 정해집니다. 이날 정 씨와 관련한 다른 두 건의 안건은 문제없음으로 결정됐습니다. 정 씨는 롯데홈쇼핑 방송에서 김밥을 먹거나 남편과 전화통화를 해 홈쇼핑을 개인 방송처럼 진행했다는 민원이 제기됐는데요. 이에 관해서는 일반적인 연예 프로그램에서 음식을 먹으면서 방송을 하기도 하고 많이 팔기 위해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를 넣을 수도 있다고 본다는 의견이 다수였습니다. 정 씨는 홈쇼핑 완판녀로 불리는 인물입니다. 현재는 프리랜서로 여러 홈쇼핑 채널에 출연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엠비엔 카트쇼에 출연했을 때 팔았다 하면 일만 개를 팔아서 완판녀에서 만판녀로 별명이 바뀌었다고 스스로 소개했습니다. 이승연은 연봉 사십억 원은 받지 않느냐고 물었고 정씨는 정확한 액수는 밝히지 않았지만 업계에서 제일 많이 받는다고 인정한 바 있습니다.